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천사십사 회 자료모음 일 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천사십삼 회 후회 없는 선택 잘하시고 좋은 결과 얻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고요. 후회 없는 선택으로 꼭 대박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열공하시고 꼭 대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공 다시 사 필터 십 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공 다시 사 필터 십 종 영빈도 대상수 안타깝게 연속 출연 계속 이어지질 못하면서 지난해 차 이렇게 제외가 되고 말았습니다. 최근 천삼십구 회부터 꾸준하게 출연 이어져 가고 있었기 때문에 지난해 평균적인 대상수로서 필출 가능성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렸는데요. 안타깝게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이렇게 제외가 진행이 되었고, 하지만 최근 분위기상 연속 제외될 가능성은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이번 회차 대상수가 삼 수밖에 되지 않습니다. 삼 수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제외될 가능성도 함께 여러분들이 고려를 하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대상수 삼 수일 때 최근에도 이렇게 제외된 경우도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하셨고요. 그리고 또 대상수 대비해서 이번 회차는 출연을 한들 일 수 정도 여러분들이 감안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공 다시 일 필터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십 빈도 대상수 지난해차 삼 수가 이렇게 제외가 진행되었습니다. 공 다시 일 범위 만족을 했고요. 이번 회차 비록 대상수는 오 수이지만 계속해서 공 다시 일로서 처리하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십 빈도 대상수들이 강하게 출현을 보이지 않으면서 이렇게 공 다시 일로서 진행을 하고 있고, 물론 이렇게 이 수가 출현하기도 했지만 이때는 대상수 대비해서 이렇게 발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는 십 빈도 대상수는 공 다시 일로서 접근하시는 것이 맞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 회차 오랜만에 이렇게 영출이 발생하게 되었는데요. 최근 흐름을 보시더라도 연속으로 영출이 발생할 가능성은 희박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는 조금 더 과감하게 일 다시 사, 각각 일 다시 사 적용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적용하고자 하신다면 제목 그대로 공 다시 사 적용하셔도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회차 대상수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번 회차 영빈도 대상수 삼 번, 십이 번, 사십오 번입니다. 지난 회차 오수에서 출연을 보이지 못하면서 제외가 진행되었고, 최근 흐름상 연속 제외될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그래도 대상수 대비해서 볼 때 제외될 가능성도 여러분들이 함께 참고는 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이번 회차는 영빈도 대상수 삼 수 공 다시 일로서 여러분들이 필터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십 빈도 대상수는 이번 회차 오수이지만 계속해서 공 다시 일로서 처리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 회차 영빈도 십 빈도 모두 제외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영빈도 십 빈도 모두 제외되기보다는 최소한 일수라도 출연하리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영빈도 공 다시 일, 십 빈도 공 다시 일로 처리하시되 영빈도와 십 빈도를 합쳐서는 기본적으로 일수 정도는 감안하시고 접근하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지난 회차 영출이 발생한 가운데 이번 회차는 연속으로 영출이 발생할 가능성은 희박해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강하게 일 다시 사 필터 처리하시길 추천드리고 싶고요. 물론 안전하게 하고자 하신다면 각각 공 다시 사로서 처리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충분히 비교하시고 필터 적용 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잘 나갔던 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잘 나갔던 놈들 오 번, 그리고 십이 번, 이십육 번 이렇게 삼수가 출연을 보였는데요. 역시 지난 천사십이 회 때 출연을 보였던 오 번 그리고 삼십사 번을 배제한 나머지 번호에서 우선적으로 일 다시 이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역시 나머지 번호 중에서 십이 번, 이십육 번 이렇게 출연을 보였고, 그리고 또 오 번과 삼십사 번은 이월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따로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함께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차는 오 번이 이월 되면서 이렇게 오 번, 십이 번, 이십육 번 이렇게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육 회 연속 계속 출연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역시 필출로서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전 회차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고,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을 하셨던 그러한 흐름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고 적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우선 지난 회차 출연을 보였던 오 번, 그리고 십이 번은 배제를 하고 나머지 번호에서 우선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 고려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이십육 번이 없기 때문에 지난해 출연을 보였던 오 번과 십이 번만 우선 배제하고 나머지 번호에서 우선적으로 일 다시 이 처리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물론 오 번과 십이 번은 제외수라는 의미는 아니고 이월수로서 여러분들이 함께 검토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함께 참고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 출연을 보였던 오 번, 십이 번은 우선 배제하고 나머지 번호에서 일 수에서 이 수는 챙겨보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A, B, C, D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A, B, C, D, A 그리고 D 부분 제외가 되고, 그리고 B와 그리고 또 C 부분에서는 각각 일 점 오 수 그리고 이 수가 출현을 보이면서 필터 범위 만족을 보였습니다. A, B, C, D 각각 공 다시 이도 만족을 했고요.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도 일 다시 사, 조금 더 강하게 이 다시 사도 만족을 했고, 그리고 또 에이비 묶음 역시 일 다시 삼, 그리고 또 씨디 묶음 역시 일 다시 삼 모두 만족을 보인 그러한 회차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칸 내 중복수 역시 천사십 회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출연을 보이면서 지난해는 삼 번과 십구 번 이렇게 일 점 오 수까지 출연을 보이면서 어, 퍼펙트한 그러한 회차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타까운 것은 A가 계속해서 지금 출연을 보이지 못하면서 십 회 연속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A, B, C, D 자료를 계속 분석함에 있어서 이렇게 장기간 제외가 진행된 것은 처음 보는 듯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출연 대비하시면서 관찰은 하셔야 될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우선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는 A, B, C, D 각각 공 다시 이 필터 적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에이비 묶음 일 다시 삼, 그리고 또 씨디 묶음 일 다시 삼 처리하시고요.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도 안전하게는 일 다시 사 적용하시면 되겠고, 좀 더 과감하게는 이 다시 사 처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대부분이, 대부분이 이 수 이상 출연을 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일 수 출연을 보인 적은 있지만 많지 않고요. 대부분이 이 수 이상 출연을 하기 때문에 좀 과감하게 적용하고자 한다면 이 다시 사 적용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필터 범위는 여러분들이 소신껏 잘 판단하시고 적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세 번째 필터에서 이십육 번과 삼십일 번 출연을 보이면서 계속해서 출연 이어져 가고 있고요. 지난해도 말씀드렸듯이 강하게 흘러갈 때는 강하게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십삼 번 출연하리라 강하게 내다봤었는데요. 안타깝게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나머지 번호, 다른 번호들이 이렇게 필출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 그리고 또 다섯 번째 필터 역시 십이 번 그리고 십구 번 보볼까지 해서 일 점 오 수 출연을 보인 그런 회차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 지난해 안타깝게 중복수 연속 출연을 보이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이번 회차도 계속해서 중복수 관련해서는 꼭 체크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격주로서 출연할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우선 이번 회차 중복수 칠 번, 칠 번, 그리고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이수가 되겠습니다. 대상수 이수라고 여러분들이 방심하지는 마시고요. 이수일 때도 출연할 수도 있고 중복수 일 수일, 일 수일 때도 출연을 보인 적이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관찰은 하시고 체크는 꼭 하시고요. 그리고 또 각각 독립된 필터이기 때문에 각각 흐름을 여러분들이 따로 살펴보시고 검토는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중에서는 세 번째 필터 지난해 이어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셔야 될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사십일, 사십이 번 멤버십 회원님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평균적인 흐름을 지나친 경우로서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은 하셔야 될 그러한 번호가 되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체크하시고, 일반 구독자님들도 세 번째 필터는 관심있게 여러분들 체크는 꼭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필터 지난해 차 연속 출연 기대를 했지만 안타깝게 연속 출연 이어지질 못했는데요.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다시금 출연 가능성 여러분들 살펴볼 필요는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고요. 나머지 필터들도 역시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그리고 또 네 번째 필터 이 회 연속 제외되었기 때문에 최근 흐름상 일, 이 회 제외되면 필출 흐름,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차도 조심스럽게 관찰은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십일 번도 중복수로서 삼 중복수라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접근을 하시고요. 제가 사십일 번 여기 체크를 하지 못했는데요. 사십일 번은 이렇게 세 번 중복되었다는 거 여러분들 인지하시고 접근은 하시고요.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도 이 다시 사 필터 적용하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필터 적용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당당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당당하게 금돼지 부분에서 이십이 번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사실상 제가 천사십이 회 때 쌍둥이 번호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천사십이 회 때는 출연을 보이지 못하다가 한 해 늦게 지난 회차 이렇게 이십이 번 쌍둥이 번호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현재 삼 회 연속 계속 출연을 보이고 있고 위쪽 표에 지금 오 회 연속 출연을 보이고 있는 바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 여러분들이 내다보시고 접근은 하셔야 되겠고, 특히 지금 영것수 조심스럽게 관찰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영것수 출연 평균적인 흐름을 벗어나서 계속해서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출연 대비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 영것수 이 수가 포함된 가운데 전체적으로 오 수입니다. 지난 회차도 오 수였지만 이렇게 필출로 이어졌고 이번 회차 역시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검토는 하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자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선택은 자유 대상수 구 수였고요. 구 수 중에 일 점 오 수 출연을 보였습니다. 십이 번 그리고 십구 번 이렇게 일 점 오 수 출연을 보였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지난 회차 결과 흐름을 보시게 되면 연속 출연입니다. 연속 출연, 제외되고 출연하면 연속, 제외되고 출연을 보이면 연속 출연 이어져 갔고요. 제외되고 출연을 보이면 연속 출연, 제외되고 출연하게 되면 연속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번 회차 대상수 십 수인 만큼 충분히 필출로 이어지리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 천삼십육 회를 끝으로 이 수 이상 발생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이 수 이상, 이 수 내지 삼 수까지도 가능성 대비하고 여러분들이 검토는 하셔야 되겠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면 조금 더 강하게 이 다시 삼 필출 필터로 접근은 해 보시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는 일 다시 삼 필출로서 접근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보실 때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면서 접근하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지난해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일 회전에서 오 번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연속 제외도 있지만 대부분 제외되면 필출로 이어졌기 때문에 지난해 역시 전체적으로 공 다시 일로서 접근하시되 일수 출연에 약간 더 무게를 두고 관심을 두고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일, 오 번 출연을 보였고 특히 일 회전 흐름을 보시게 되면 퐁당퐁당 격주로서 계속 이렇게 이어졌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출연 대비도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오 번 출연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래서 일 회전 공 다시 일 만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 회전은 삼수였는데요. 제외되면서 공 다시 일 만족을 보였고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도 공 다시 일 만족을 보인 그런 회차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 지난 복귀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속 출연 충분히 여러분들이 대비하시고 접근은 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연속 출연하지 못하고 이렇게 제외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지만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보다는 연속 출연을 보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이왕이면 전체적으로는 공 다시 일로 접근하시되 지난해 마찬가지로 일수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하시면서 검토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번 회차 오 번 지금 일 회전과 이 회전 중복수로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전체적으로 삼 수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할 필요가 있고 때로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로 사용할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일 회전 같은 경우에 자주는 아니지만 이렇게 연속 출연, 최근 흐름을 보시게 되면 연속 출연 그리고 또 연속 출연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도 최근에도 삼 회 연속 출연을 보인 적이 좀 되었기 때문에 한 번쯤 오 번 연속 출연으로 삼 회 연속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체크는 한 번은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전체적으로는 공 다시 일로 접근하시라는 거, 그리고 약간 더 출연 가능성에 무게는 두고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관찰요망 지난해차 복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차는 일 구가 육 번일 때, 추첨순 일 구가 육 번일 때 칠십육 회 이후 회차를 발췌한 가운데 짧은 흐름이지만 수직 이월 백 퍼센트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구백삼십삼 회에서 이월이 발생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삼십일 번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 안타깝게 수평 이월은 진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백 퍼센트 흐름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출연을 보이다가 바로 앞전에 이렇게 출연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어, 다시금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십삼 번을 좀 강하게 그렇게 내다봤었는데요. 출연을 보이지 못했고, 물론 삼십팔 번 역시 출연하리라 그렇게 예상을 했지만 출연으로 이어지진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관찰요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추첨순 일 구가 삼 번일 때입니다. 추첨순 일 구가 삼 번일 때 백이십사 회 이후 회차를 발췌를 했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수직 이월 백 퍼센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계속해서 어, 진행을 할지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해처럼 연속 계속해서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관찰을 하시고요. 그래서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천삼십이 회에서 당번이 출현할 가능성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되겠는데요. 일 번, 육 번, 십이 번, 십구 번, 삼십육, 사십이, 이십팔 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기본적으로 일 수부터 해서 이 수까지 가능성 여러분들이 대비하시고 검토는 해줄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평균적인 흐름상, 지금까지 흐름상 일 수에서 이 수 출현을 했을 뿐 여러분들이 보실 때 삼 수, 사 수까지도 괜찮다고 생각되시면 모두 챙겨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 평균적인 흐름상 기본 일 수에서 이 수는 챙겨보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이번 회차도 수평 이월 함께 여러분들이 고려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백 퍼센트 흐름은 아니지만 우선 수직 이월부터 여러분들이 검토하시고 시간적인 여유가 되신다면 수평 이월도 함께 여러분들이 검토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전체 누적 복귀표를 보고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삼십일 번이 출연을 보이면서 사십이 회 출연을 하고 연속 출연 기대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연속 출연 이어져 갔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도 조심스럽지만 연속 출연 대비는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좀 불안하게 이어지긴 하지만 이전 흐름 사 회나 그리고 또 이전 흐름에서는 장기간 칠 회, 팔 회, 십 회 이상 장기간 이어진 흐름도 있기 때문에 현재 이 회 연속, 연속 출연을 보이고 있는 상태에서는 연속 출연 계속해서 대비하시면서 관찰은 해줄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전체 누적 복귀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까지 가능성 대비하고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는 적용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보실 때 마음에 드는 번호가 삼 수 이상 있다면 모두 챙겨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 기본적으로는 일 다시 이 적용하시되 더 마음에 드는 번호가 많다면 모두 챙겨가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열공하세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열공하세요 안타깝게 이십일, 이십오 번 누적 필터로서 계속해서 지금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자료를 분석함에 있어서 이렇게 장기간 제외가 진행된 적은 처음이고요. 기존 기록, 기존 기록 팔 회 연속이 최대였고 딱 한 차례 발생했었는데요. 이번에 두 번째 발생하면서 계속해서 기록 갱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역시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는 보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지난 회차 신규 필터 네 개가 발생한 가운데 그 중에 십이 번 중복수로서 이렇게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지난 회차 누적 필터로서 출연을 보이지 못했던 필터 이십일, 이십칠, 삼십삼 번 역시 여러분들이 함께 검토하시고, 그리고 또 신규 필터에서 출연을 보이지 못했던 필터 역시 누적 필터로서 함께 여러분들이 검토하시고 살펴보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회차는 신규 필터 한 개가 발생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일 번, 그리고 신규 필터에도 이십일 번, 그만큼 출현 임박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기간 십이 회 연속 출연을 보이고 있지 못한 상태이고, 그리고 또 사 회 연속 기존 기록 팔 회 연속 제외를 넘어서서 십이 회 연속까지 제외되면서 기록 갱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스럽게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누적 필터들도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물론 신규 필터 우선적으로 검토하시고 이후에 누적 필터 함께 여러분들이 검토는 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추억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지난 추억 이십이 번이 출연을 보이면서 현재 계속해서 팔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장기간 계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고 이러한 흐름은 이전 흐름처럼 계속해서 지금 장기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이번에 차도 계속해서 필출로 접근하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전 바로 앞전에도 이렇게 장기간 육 회 연속 출연을 보이다가 지금 현재 육 회를 넘어서서 팔 회 연속 출연을 보이고 있고, 물론 이전에서도 팔 회, 십 회 이상 출연을 보인 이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계속해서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 염두에 두시고 접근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특히 저와 함께 계속해서 지난 추억 참고하셨던 분들이라면 이왕이면 이번 회차 계속해서 필출로서 활용하시고 접근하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일 수에서 많게는 이렇게 삼 수까지, 그리고 또 이 점 오 수, 삼 수까지 가능성 살펴보면서 마음에 드는 번호는 꼭 챙겨가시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항상 여러분들 분석과 여러분들 생각이 중심이 되어서 소신껏 검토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천사십사 회 자료모음 일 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때로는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면서 접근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멤버십 가입을 망설이시는 분이 계신다면 지금 바로 멤버십 가입하시고요. 다양한 자료와 분석 만나보시고 대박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자료모음 이 탄 영상도 여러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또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 짬짬이 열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